중국 원난성에서 중국의 중재로 캄보디아 태국 중국 삼 자 외교장관 회의가 열려 국경 분쟁 완화, 신뢰 회복, 평화 회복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번 회의는 캄보디아와 태국 간 즉각적 휴전 합의 이후 진행되었으며 양측은 평화적 해결 원칙을 재확인했습니다.
중국은 태국과의 국경 분쟁으로 피해를 입은 캄보디아 피란민들을 위해 약 이백팔십오만 달러 규모의 인도적 지원을 제공했습니다. 이번 지원은 중국, 캄보디아, 태국 간 삼 자 회담 중 이루어졌으며 텐트, 담요, 식량 등 일 차 구호 물자가 캄보디아 현지에 전달되었습니다.
캄보디아 관광부는 시엠립주와 함께 휴전 이후 평화와 국민 통합을 강조하기 위한 자선 자전거 행사를 열어 약 이천 명이 참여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난민 가정 지원과 연대를 목표로 하며 관광산업 회복과 지속성을 위한 국가 관광 전략과도 연계되었습니다.
시아누크빌항에 오십이 개국 이천팔백오십 명의 관광객을 태운 크루즈선 다이아몬드 프린세스호가 입항해 정부 관계자들이 환영했습니다. 정부는 이번 입항을 정치적 안정과 관광 신뢰의 상징으로 평가하며 항만 확장을 통해 관광, 물류 거점으로 도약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콜카타 시엠립 직항 노선 개설과 태국의 비슈누 신상 철거 사건 영향으로 인도 관광객의 캄보디아 유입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시엠립의 호텔, 외식, 운송, 문화관광산업이 활기를 띠고 있으며 캄보디아는 인도 관광시장 공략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캄보디아 태국 휴전 이후 치안이 개선되면서 꼬꽁주 전역과 바탐방주 일부 지역 학교들이 십이월 삼십일부터 수업을 재개했습니다. 앞서 무력 충돌로 일곱 개 주 천여 개 학교가 휴교해 학생 이십오만 명과 교사 일만 이천 명이 피해를 입었으며 당국은 단계적 정상화를 검토 중입니다.
재캄보디아 한인회는 한국 기업과 단체들의 후원으로 마련된 선풍기 백 대를 캄보디아 공보부에 기증했습니다. 기증된 선풍기들은 군 초소와 피난민 수용시설에 전달돼 공보부가 추진 중인 사회 인도적 지원 활동의 일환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캄보디아 한인섬유협회는 송년 골프대회와 만찬회를 열고 회원사 등이 함께한 가운데 한 해를 돌아보며 유대와 연대를 다졌습니다. 행사에서는 어려운 경제 여건 속에서도 기업 간 협력과 금융권과의 상생을 강조하며 새해 도약에 대한 희망과 결속을 다짐했습니다.
캄보디아 삼 대 이동통신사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부터 파이브지 서비스를 공식 개시하며 디지털 발전의 중요한 전환점을 맞았습니다. 파이브지 서비스는 일 단계로 프놈펜 등 주요 지역에서 시작한 후 단계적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캄보디아의 승용차 수입액은 약 구억 칠천만 달러로 전년 대비 오십팔 점 사팔 퍼센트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같은 기간 자동차 부품과 트럭 등 기타 차량 수입도 크게 상승했으며 차량 관련 전체적인 수요가 확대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앙코르 고고학 공원을 방문한 외국인 관광객은 약 구십오만 오천 명으로 전년 대비 육 점 칠 퍼센트 감소했으며 입장권 수입도 함께 감소했습니다. 태국과의 국경 긴장에 따른 육상 국경 폐쇄가 주요 원인으로 정부는 캄보디아가 안전한 관광지임을 알리기 위한 홍보에 나섰습니다.
캄보디아 조세총국은 미등록된 영세, 중소기업의 자발적 세금 등록을 유도하기 위해 세금 면제 등 인센티브를 이천이십육 년까지 연장했습니다. 이에 따라 관련 기업은 과거 세금 채무 면제와 함께 등록 후 최대 이 년간 특허세, 소득세, 최소세 면제 혜택을 받게 됩니다.
캄보디아 중앙은행은 국경 분쟁으로 피해를 입은 최전선 장병들의 대출 상환 유예 요청을 금융기관이 최우선으로 처리해달라고 촉구했습니다. 이는 급증한 금융지원 요청 속에서 국가안보를 위해 헌신하는 장병들에 대한 실질적 지원과 국가적 연대를 강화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깜퐁짬주에서 꼬빠엔 섬으로 이어지는 계절성 꼬빠엔 대나무 다리가 관광객들에게 개방되었습니다. 길이 약 일 킬로미터의 이 다리는 메콩강을 가로질러 깜퐁짬시에서 꼬빠엔 비치로 연결되는 도보용 관광 명소입니다.
캄보디아 불교계 원로 꼬우 소피업 스님은 힌두교 관광객의 종교적 정서를 고려해 소고기 통구이를 노출 전시하지 말 것을 노점상들에게 촉구했습니다. 이는 인도 관광객 증가 속에서 문화적, 종교적 이해를 높여 관광 이미지와 국가적 이익을 지키기 위한 요청입니다.
더 많은 캄보디아 소식은 더보기 링크에 있는 캄보디아 인사이트에서 확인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